안녕하세요, 꼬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많이 가고 제일 많이 구매한 홍대 뽈랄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입구부터 다른 피규어샵과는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곳에는 페코장이 있습니다. 찾는 분들이 많은 건지 사장님의 취향인 건지 한 칸이었던 페코장의 지분이 3개의 진열장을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토이스토리 칸. 제가 여기서 참 많이 구매했습니다. 이 칸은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는 칸인데요. 네티, 밍키, 웨딩피치, 미미 등 분홍분홍한 곳입니다. 레미레미도레미, 박수 짝짝!
박수 짝짝 등산장갑.
꼴랄라의 장점! 가격이 다 붙어있어서 보기가 너무 편합니다. 꼴랄라는 천장 쪽에도 장난감들이 꽉 차 있으니 눈을 위아래로 부지런히 굴려줘야 합니다. 와, 마스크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 여기서부터는 전대물 장난감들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. 추억의 레슬링 캐릭터, 가면라이더, 각종 미니어처 건담들과 고질라도 종류별로 있습니다. 제 남자친구는 여기서 발이 묶여 있어요, 항상. 꼴랄라는 아까 디즈니존이 나왔다고 해서 더 이상 없겠지 하면 안 됩니다. 여기저기 사방팔방에 숨겨진 디즈니 장난감들이 많아서 찾는 재미가 있답니다. 그리고 옛날 연예인들의 사진과 포스터들도 많아서 이것만 사러 오는 손님들도 많습니다. 포스터는 주로 H.O.T입니다. 희귀 프라모델과 어? 손이 왜 여기서 나와? 뒤에 설마 마동석이야? 데려갈까 말까 고민한 구슬동자. 다른 칸에서 또 있는 구슬동자들. 보기만 해도 행복하게 정렬된 도라에몽들과 스머프, 그리고 호빵맨과 아이들, 드래곤볼까지. 꼴랄라는 정말 꼼꼼히 봐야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곳으로 마음에 드는 장난감이 있다면 냉큼 사장님에게 달려가 사장님 꺼내주시겠어요? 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. 20대에서 50대까지 데이트 코스로 추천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단골 피규어샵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꼬이였습니다.
Game over.